어, 포터다.
야, 곰 운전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너도 곰이신데요?
야, 곰, 곰가족.
너, 잠깐만. 아, 이거 잡아먹히냐, 이거? 야비, 씨. 됐다.
너 납치된 거야.
어, 네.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돼?
<laughs>
너 납치된 거야.
너 납치된 거야. 아직 상황.
아,
네가 하니까 괜찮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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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are gun!
어.
야미!
가자 가자. 운전대 내가 잡는다. 수고링.
어,
야, 이거 솔직히 말해서 오토바이가 답이야.
이거 양용이 버려야겠는데?
이거 중간에 오토바이 찾아야 돼, 이거.
아니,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고, 게임을. 우리 안 쏘는 거야.
근데 여기 산쯤에 먹다 남은 도시락 있지 않을까?
한번 뒤져봐, 뒤져봐.
여- 여기 먹다 남은 도시락 있지 않을까?
우린 지금 찌꺼기라도 먹어야 돼. 야, 앞에 서라, 앞에 서라! 야, 야, 리드나 땡겨야지, 뭐해!
차불.
아, 아! 얘들아, 나옵니다!
나만 아, 밥이다.
컷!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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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상이다, 떡상이다! 떡상이다, 떡상이다!
밥.
잠깐, 진통제 좀.
야, 일로 일로 내가 내가 야, 빨리 빨리 빨리. 차 타 차 타 차 타 차 타.
야, 차 타.
가자, 가자, 가자.
야, 차, 차, 차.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어디야?
아, 못, 못 살렸네.
못 살려, 못 살려.
아, 저 있다 저 있다.
차 타고 온다? 아, 안 맞아. 아, 아, 제발 한 대만 맞아줘. 아, 아, 오케이.
아,
리벤지 매치다. 가자!
이- 이메 완전 기억나는데?
잠깐, 씨발. 우와! 우와!
어?
어? 그것도 있냐?
잉.
<laughs>
전투 준비 전투 준비.
싸워 죽여, 싸워 죽여.
야, 저거, 저거 안 된다.
때려.
이걸 다 어디 가?
컷.
아, 야, P ninety 있다 얘들아.
나이스.
오, 야, 얘 그로자인데? 그로자 쓸까?
어? 아니, 뭐야.
야, 한순간에 이렇게 떡상을 한다고?
그니까. 야, 에이알 쏘,
너무 개같이 떡상해버렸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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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선 밑으로
애기는데.
어, 어, 능선 밑에 한 명 있다.
내려가.
아, 확인.
아, 아,
아, 야, 아, 나, 나 죽었어. 야, 여기다. 순아, 빨리. 오케이.
아, 저기 앞에 있다, 길리.
아, 확인, 확인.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살려줘봐.
피 박았어.
빨리.
어,
나이스. 우리 이러면 조졌는데? 걔네가 우리 계속 째면 못 나가는데, 이거? 왼쪽으로 돌자, 이거.
여기 사람?
오케이, 연막 하나 갑니다. 오케이, 하나 더. 어어어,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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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저기 있네. 위치 확인. 빵! 헤드 기절. 저 어딨어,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아, 오케이. 위치 확인. 우다라라라라라. 몇 대 갉았다.
확인.
몇 대 긁었어. 기절. 이거 삼 대 사일 가능성이 너무 높거든? 아, 야비, 씨.
와, 이걸 맞춘다고?
미안하다. 연막이 없다.
터치 가능, 터치 가능, 터치 가능, 터치 가능.
미안하다.
왼쪽, 왼쪽 왔다. 조심.
아이고.
오, 이거
어, 기절.
됐어.
라스트 한 마리 여기쯤에 있을 거거든.
그러니까, 노란 핑?
어.
어, 확인, 확인, 확인. 내 각도에서 안 보인다?
야, 이제 쪽으로 붙었다?
나이스!
나이스.
에. Oh yeah.
드디어 치킨!
와, 드디어 치킨이다.
야, 춤춰!
사삼이일인데 진짜로.
아싸!
진짜 사상.